처음에는 앱스토어를 열어가지고
뭘 열어?
아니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
앱스토어
<laughs> 앱스토어 또 뭐야?
신한카드는 따로 가지고 계세요?
카카오택시 검색해서 설치한 거예요.
신용카드가 없어요.
음,
뭐 아드님이 사진 찍어달라고 그랬는데.
열면 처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카카오 계정으로 시작하기
음,
아드님이 아드님이 한 달에 카드
누르시면 돼요.
음,
얼마 정도 쓰세요? 그 카드.
얘는 지가 삼십 쓰고 나한테
동의하고 시작하기.
음,
삼십을 주거든요. 내가 이제 세금 때문에. 그럼 내가 갖고 있으면 되겠네.
아, 그러시면은
이렇게 해서
다른 카드 줘야지.
요거 신한카드 신청하면은 이제 그
전체 동의하고 동의하기.
음,
신한카드 하나랑 그리고 그 비씨카드로 따로 카드가 하나
그리고 핸드폰 번호 보내기.
음,
나오실 거예요. 원래 비씨카드도 갖고 계셨죠?
인증번호가 오거든요.
음.
원래 비씨카드도 갖고 계셨죠?
인증번호 들어왔죠? 자동으로.
우리은행이 비씨카드예요.
다음 누르고
우리 카드가.
아, 우리 카드가 비씨카드였어요?
나중에 하기.
신한은 비씨인지 모르겠네요.
할 때마다 인증번호 해야 돼?
우리 카드도 혹시 가져오셨을까요?
아니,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음. 까는 거지, 그러니까.
그쵸? 다 설치됐어요.
음. 앱 까는 거지. 음,
예, 예.
체크카드,
여기 택시 있죠?
음,
택시 부르시면 돼요.
체크카드는 아니죠.
여기서.
제가 워낙에 뭘 잘 잊어먹어서 지금 집에
음.
여기서 현 위치 나오죠?
큰 가방에 두고 온 거.
자동으로.
네, 제가 그 요거
음,
예를 들면 동대문 한번 검색해 볼게요.
저희가 일 년 전에 개통하면서 이제 그 요거 그.
음.